안녕하세요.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. 제가 웬만하면은 뭐 국내 차량, 뭐 국산차, 수입차 뭐 이렇게 구분하기 싫어하는데요. 이 애프터마켓 튜닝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. 어떤 튜닝 매장을 가니까 카니발만 엄청나게 하고, 어떤 곳을 가니까 산타페만 어마어마하게 하고 이렇단 말이에요. 근데 복합적으로 2차 저차, 저차 2차 다 하는 샵 같은 경우에 카니발만 하는 곳, 산타페만 하는 곳, 이곳들의 퀄리티를 따라가기가 어려워요. 아니, 손흥민이 <laughs> 축구만 막 20년을 했단 말이에요. 막 엄청나게 열심히 막 했어. 그럼 그 사람을 축구로 어떻게 이겨? 웬만하면 못 이기잖아요. 유전자가 좋지 않으면. 이 축구도 했다가 야구도 했다가 농구도 했다가 크로스핏도 했다가 테니스도 쳤다가 이러다가 좀 전에 말한 손흥민이 나타나면 그거 어떻게 이길 거예요? 안 된단 말이에요. 오토소닉스는 GLB 신차 나오자마자 구매를 해갖고 어마어마한 연구를 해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튜닝을 하는 곳이고요. 일반 샵 같은 경우에는 그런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. 우리나라에. 자, 이 GLB가 오토소닉스의 스피커를 바꿔서 음질을 개선하고 싶다, 이렇게 의뢰를 해주셨고, 알아보다 보니 어디는 앰프를 달아라, 어디는 뭐 방음까지 해야 된다, 다 얘기가 다른 거예요. 그 누구 얘기를 믿느냐는 여러분의 개개인의 판단이고, 그 개개인의 판단이 잘못됐을 경우에는 이런 피해 사례가 나오는 겁니다. 자, 보세요. 중국에서 벤츠 GLB용 요 부메스터 스타일에 땡글땡글 튀어나오는 트위터를 판매를 한단 말이에요. 여러분이 테무나 알리 가서 검색해도 나올 거예요. 근데 이거를요, 중국 사람들이 장착하듯이 장착을 하면 안 되잖아요. 한국인데 여기는 면 테이프 이렇게 테두리에 발라놓고 스피커만 있고 이거 아무것도 없어도 진동이 어마어마하게 발생되기 때문에 뭐가 조금만 조립이 잘못된 차량들 같은 경우에도 잡소리가 나는데, 이 플라스틱을 차음 패널 플라스틱에 그냥 이렇게 얹혀놔 버려. 어? 작업을. 그리고 잭을 꼽잖아요. 잭을 원래는 요렇게 고정된 곳에 잭을 꽂아야 돼요. 근데 이 플라스틱 잭을 그냥 공중에 떠 있잖아요. 도어 트림이 결합되는 순간 플라스틱 도어 트림과 플라스틱 패널과 플라스틱 잭이 만나면 오디오를 틀건 안 틀건 잡소리가 날까요, 안 날까요? 근데 이 차를 구매한 사람이 업체 선정을 잘못했단 말이야, 이런 업체를. 근데 내 차에서 막 잡소리가 나. 이런 센스가 없는 곳에서 여러분 차에 잡소리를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으세요? 그럼 만약에 서비스 센터를 예약을 했단 말이에요. 아, GLB를 탔는데 잡소리가 엄청나네요. 이거 AS 좀 해주세요라고 해서 예약을 하면 두세 달을 기다려야 돼요. 그 두세 달 기다려다가 서비스 센터를 들어갔더니 딱 이게 달려있는 거야. 그럼 서비스 센터에서 첫 번째 문짝을 뜯지도 않고 이거 싸제 달았잖아. 야, 문짝에 이거 달았으면 이것 때문에 잡소리 나겠지 하고 AS 거절.
이럴 수가 있고요. 그나마 좀 양반인 서비스 센터를 만나면 일단 뜯어는 봅니다. 근데 문짝을 뜯었더니 이렇게 돼 있어. 그럼 이거를 얘네가 마감을 해줄까요? 안 해줘요. 아, 저희는 문제가 없는데 뭘 다셨더라고요. 그 AS 안 됩니다. 그리고 리스트에 올려버려. 아, 환장하잖아요. 2달 반, 3달을 기다려갖고, 그리고 다시 이 업체에 전화해가지고 했더니 이런 센스를 발휘하는 업체에서 잡소리를 못 잡아. 이게 미치는 거라니까요. 여러분이, 아니 만약에 제가 영끌을 해서 이 차를 샀든 돈이 넘쳐나서 이 차를 샀든 어쨌든 이 차를 타고 다니잖아요. 타고 다닐 때마다 타타타타닥 딸그락 딸그락 양쪽 문에서 난리가 난 거야. 이것 때문에. 업체 선정 잘 하셔야 된다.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. 이거 고장하면 또 뜯어야 돼. 근데 그 업체들이 이런 정도 실력을 갖고 있는 업체가 여러분이 이 차를 4년을 탈지 10년을 탈지 5년을 탈지 어떻게 알아요? AS 생겨가지고 거기 갔더니 다 문 닫고 없어지고 다 그렇다니까요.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오토소닉스에서 어떻게 해놨냐면 아까 이 모듈 스폰지 똘똘 말아서 잡소리 안 나게 해서 안쪽에 제대로 고정하고, 그죠? 이게 맞잖아. 아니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몇 분 차이 날까요? 문짝 하나당 제가 해보니까 1분 차이 나더랍니다. 1분 차이 나는 걸 안 해주고 받을 돈을 다 받고 있어. 잘 가야 돼요. 어쨌든 이분은 스피커 바꾸면서 음질도 개선하고 잡소리도 잡았죠. 이스라엘, 아 참 요새 이스라엘이 하필이면 원산지가. 하여튼 이스라엘입니다. 이스라엘 제품인데 제품은 좋아요. 가성비 끝판. GLB의 모렐 스피커 거꾸로 장착한 거는 이제 단자가 요쪽에 붙어 있어서 그래요. 그래서 단자 때문에 혹여나 잡소리가 날 수가 있으니까 요걸 이제 뒤집어서 장착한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배선이 나가는데 고무 캡에 마감치고 그 위에 스폰지로 한 번 더 마감치고, 사용하는 선재 굉장히 좋은 선재를 쓰면서 그 배선과 배선 튜브 플라스틱과 마찰음이 혹시나 있을까 또 스폰지로 마감 요렇게 해주고요. 아까 전에 요 플라스틱 잭 보셨죠? 플라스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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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어 트림도 플라스틱. 잡소리 나겠죠? 여기 들어갈 잭을 밖으로 빼놨으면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줘야 돼요. 그리고 jack by jack 꽂고 나서 잡소리 날 일이 없다. 그리고요, 이 차량은요, 고음을 재생하는 트위터가 어디에 붙어 있죠? A필러에 붙어 있어요. 근데 요 제품을 그냥 진짜 검색해서 보세요. 얼마짜린가. 근데 요 안에 번들로 트위터, 고음을 재생하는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그걸 왜 연결을 하고 있냐고. 여기 트위터가 있는데 여기 왜 트위터를 연결을 해갖고 이상한 라디오 소리 나게 그렇게 바꿔놔요, 소리를. 이거 다 끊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동글동글 나오는 건 그대로 되는데 소리는 안 나. 소리는 원래 나는 데서 나는 거죠. 그렇게 해줘야 돼요. 그러고 나서 마무리. 여기에 이런 짐만 올려놔도요, 스피커가 막 재생을 하든 우리가 노면이 안 좋은 길을 가든 잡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. 저의 경우에는 소리에 예민하고 소리를 연구하고 소리를 시공하는 사람이잖아요. 제 차는 여기에 물티슈 말고는 잡소리 날 거 안 올려놔요. 그 방향제가 있는데 방향제에도 스폰지를 감아놔서 소리 나지 말라고. 그런 성격인 대표가 업력이 23년인데 아, 이 차주분이 잡소리가 나면 안 되지. 이거 내가 뭐 꼼꼼하게 봐야겠다. 이러면서 시공하는 거하고, 사장도 잘 몰라. 경력도 없어. 직원을 경력직을 뽑아갖고 그 직원이 하는 대로 다 믿고 그냥 맡기는 거야. 그래놓고 광고는 사장님 이거 저 블로그 글 어떻게 써야 돼요 하면 야, 그 오토소닉스나 뭐 띵땡땡 업체에 검색해서 비슷하게 써. 이지. 어쨌든 모렐 스피커, 고음 스피커 잡소리 절대 안 나게 마감, 보이지 않는 것도 모렐 스피커 장착하고 midwoofer, tweeter 원래 있던 거 배선 정리 그렇게 해서 마감해줬습니다. 여러분 GLB AMG 35가요. 정식 판매가가 7,790만원짜리예요. 7,800만원짜리. 비싼 차고 엄청나게 재밌는 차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GLB 250이 있고 AMG 35가 있는데 AMG 35가 더 비싸. 그냥 전 더 비싼 거 주세요. 이러면 안 된다고. 이 차도. 벤츠에서는요. 그러니까 메르세데스에서는 AMG가 붙어있다 차종명에 AMG 35, AMG 45, AMG 53 이런 식으로 AMG 라인, 뭐 AMG 패키지 이런 익스테리어 디자인 옵션 말고 AMG가 붙어 있으면 야 무슨 사기통 딸딸이가 AMG 이렇게 무시하지 마시고요. AMG가 굉장히 단단한 세팅이 돼 있어요. 일반인이 타기에 좀 불편해. 그러니까 그 차종을 선택할 때도 잘해야 되는데 차종 선택도 잘못됐고, 예를 들어서 이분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. 차종 선택도 잘못돼서 내가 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아 내가 차를 잘못 산 것 같아. 나 그래도 튜닝이라도 하고 정부치고 해야지 하고 이런 걸 달았어. 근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놔. 어떻게 했어요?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. 좀 강한 어조로 그 부분 양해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현명하게 업체를 선택하시게, 이런 걸 달라고 하는 사람, 달지 말라 그래도 무조건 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런 분들은 이 방송을 보셨으면 이거 장착할 때 모듈 같은 거 잡소리 안 나게 꼼꼼하게 마감하셔서 저한테 사진 하나 보내주세요. 이렇게 얘기해도 되잖아요. 그거를 만약에 아 진상 자식 사진 보내라고 어이없네 이런 애는 가지를 말면 돼요. 안 가면 돼. 아 예. 당연히 마감해드리니까 사진 제가 보내드릴게요. 이런 걸 사진을 왜 안 보내주겠어요? 이런 거를. 이딴 식으로 하니까 사진을 안 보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꼼꼼하게 챙기셔라. 업체에서도 AS 안 되고 센터에서도 AS 안 되고 어디 갈 데도 없고 이럴 수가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